이거 맛은 미쳤는데 살은 빠지고 다이어트에 딱이에요. 너무 맛나니 꼭 드셔보세요. 양파 반개 가늘게 썰어주세요. 좋아하는 소세지를 양껏 준비하여 얇게 썰어줍니다. 약불에 팬을 올려 또띠아 한 장을 앞뒤로 구워준 뒤 밖에서 대기시켜요. 새로운 또띠아 한 장을 더 팬에 깔고 아무 치즈나 골고루 뿌려주어요. 치즈 위에 방금 전 구워두었던 또띠아를 올려주고 토마토 소스를 골고루 발라주세요. 양파와 소세지도 뭉치지 않게 골고루 뿌려주고요. 아무 치즈나 듬뿍 뿌려주세요. 팬에 뚜껑을 덮고 치즈가 잘 녹기를 기다려주세요. 치즈가 녹았으면 만족이지만 저는 한끼 만족이니까 토치로 불맛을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 토치로 싸주면 훨씬 먹음직스러워진답니다. 이게 끝이 아니죠. 다이어트 피자인 만큼 위에 고급스레 샐러드 채소 한 팩을 가득 올려요. 감탄사 방언 터지는 맛. 끝내줘요. 오늘도 내일도 한끼 만족하세요.